그동안 보도 듣지 못한 그런 캐릭터였어요. 예, 그래서 뭐 정치 컨설턴트를 맡고 있고요. 우리 천억 <laughs> 예, 누명을 쓴 이만재를 다시 이 세상으로 끌어내는 그런 인물입니다.
횡령 누명을 쓴.
예.
아니, 사실 이 정치판계에서는 정말 심여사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한 유명 인사인데요. 심여사 캐릭터만이 갖고 있는 이 특별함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어, 저는 김희애 선배님과 이 심여사가 잘 매칭이 안 됐는데 어, 보다 보니까 매력이 장난 아니더라고요.
네, 너무 매력적이어서 아마 여배우라면 너무나 탐낼 만한 그런 역할이고, 전에 좀 전해 들었는데 그 우리 하준홍 감독님이 봉준호 감독님 그 괴물을 같이 공동 집필 하셔서 친분이 있으셔갖고 이 시나리오를 한번 보여드렸대요. 근데 이 심여사 캐릭터는 이제 각 캐릭터마다 어떤 배우가 좋을까 이렇게 의논을 하다가 심여사는 누가 했으면 좋겠냐 그러는데 떠오르지가 않더래요. 캐릭터가 한국에서는 한국 이렇게 배우로서는 좀 매치가 안 되는 그런 거였는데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한테 시나리오를 주게, 주시게 됐고 조금 한국화해서 <laughs> 심여사라는 캐릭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하여튼 저에게는 너무나 신비롭고 정말 어, 귀한 그런 역할이었어요. 네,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
네.